전동 칫솔이 아니라 자동 칫솔이라는 쿨샤, 제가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좌우에 있는 브러쉬와 중앙에 있는 브러쉬까지 브러쉬가 총 3개인 쿨샤는 이빨 사이가 좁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보철물이 있어서 치간 칫솔을 사용하거나 이빨 사이 틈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제품이에요. 오늘은 제가 쿨샤 구성품을 좀 보여드리고요. 제가 알아낸 쿨샤 잘 사용하는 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쿨샤는 고급형 제품이고요. 상자를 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쿨샤 안내문과 설명서예요. 얘는 치간 칫솔이 아니고 브러쉬 청소도구예요. 쿨샤 고급형엔 무드 액세서리, 충전기, 몸체가 있고요. 브러쉬는 보통 칫솔모, 강한 칫솔모 두 개가 들어있고요. 포장을 벗겨서 몸체에 장착하시면 사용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치약은 일반 칫솔처럼 칫솔모 중앙에 올려주세요. 치약은 브러쉬 중앙에 올리시고요. 이제 이를 닦아볼게요. 쿨샤는 브러쉬 사이에 치아를 끼우고 양치하셔야 된다는 것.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양치하실 땐 쿨샤가 너무 이빨에 자극이 되지 않도록 가볍게 잡아주세요. 손목으로 각도를 조정하시며 양치하시면 되는데 전 앞니를 양치할 땐 꼭 입술이 약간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가볍게 입술을 잡고 양치하고 있습니다. 쿨샤를 사용할 때 가장 좋은 점이 양치를 했는데 스케일링한 기분이랄까요? 치아 사이의 이물질은 물론이고 치석 제거에도 꽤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고급형 브러쉬 뒤는 혀 클리너니까 요것도 잘 사용해 주시고요. 양치 후에 브러쉬는 컵에 물을 받아서 헹궈주는 게 간편하더라고요. 저는 요즘 쿨샤 덕분에 치간 칫솔은 잘 사용하지 않고 치실만 한 번씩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이 쿨샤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뷰티쁠 양양이었습니다.